자, 녹화를 시작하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 현재 시간이 여러분들 아홉 시 사십이 분이고요. 여러분들 오늘 테일즈런너에서 여러분들 그 뭐냐 제네시스에 대한 떡밥 영상이 여러분들 공개가 됐어요. 어, 올 겨울에 뭐 대격변이라고 해가지고다가 그냥 어? 어, 되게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합니다. 테일즈런너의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떡밥을 오늘 테런이 풀었는데 그 영상을 우리 여러분들과 일단 한번 같이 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좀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일단 영상부터 한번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잘 봤습니다. 잘 봤습니다. 제가 한번 봤, 봤는데 솔직히 방송하기 전에 한번 봤어요. 한번 보고 느낀 건 뭐냐면 이게 여러분들 하나씩 여러분들 차근차근 좀 짚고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들 함께? 어, 함께 좀 차근차근 어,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일단은 그 테일즈런너를 뒤흔들 사, 새로운 사건 해가지고 뭐 제네시스요. 근데 제네시스가 그게 정확하게 뜻이 뭡니까? 제네시스 그거 무슨 뭐 그 직업 이름 아닙니까? 그 메이플 스토리? 자동차가 나오냐? 발생, 기원, 창세기. 어, 직업 이름은 아니었나 보네요. 예, 직업 이름은 일단 아닌 것 같고, 뭐 발생, 기원, 창세기 뭐 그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어허, 잠시만요. 뭐 일단 뭐 그렇다고 하는데, 일단은 보시게 되면 돌아온 닥터헬 해가지고 닥터헬에 대한 뭐 일단 뭐 썰도 좀 푸는 것 같아요. 제가 근데 솔직하게 얘기해서 어, 닥터헬에 대한 이야기가 안 나온 지 되게 오래됐잖아요, 여러분들. 저는 테일즈런을 시작하고 닥터헬의 추가적인 패치를 거의 못 봤어요. 어, 테런을 제가 지금 사 년 정도 했는데 사 년 동안 거의 닥터헬에 대한 패치가 여러분 전혀 없지 않았습니까? 어, 그래가지고 전혀 뭐 그런 게 없었는데, 갑자기 또 닥터헬에 대한 얘기가 나오니까는 어, 좀 설레이는 부분이에요. 또 뭐 닥터헬에 대한 좀 썰이 풀릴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불완전한 소원의 돌 해가지고 뭐, 뭐 또 막 몇몇의 사람들은 뭐 소원의 돌이 이제 나온다, 테런이 뭐 이제 서브, 서비스가 종료된다 뭐 그런 소리를 하던데, 그건 여러분 말이 안 되는 소리입니다. 예. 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보세요. 뭐 소원의 돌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는 나왔다만 불완전하다잖아. 이게 또 완전해질 때까지 테런은 망할 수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거기에 이제 플러스로 여러분 대한민국의 달리기 게임으로다가 여러분들 어? 테일즈 런너만한 게임이 어딨어. 테런은 쉽게 망할 수가 없습니다. 예, 제 생각은 그래요. 저의 생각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근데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테런은 쉽게 망할 수 있는 게임은 아니에요. 워낙에 또 한국에서 자리를 좀 잡은 게임이기도 하고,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음, 뭐 불완전의 소, 불완전한 뭐 소원의 돌 해가지고 뭐 소원의 돌에 대한 얘기도 좀 나오는 것 같고요. 어, 뭐 소원의 돌에 대한 이야기도 조금 나오는 것 같고, 좀 궁금하게 하는 패치를 많이 하네요. 어, 또 무슨 얘기가 있느냐. 뭐 위기의 도화나라 막 해가지고 뭐 또 뭐 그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 제가 방제에 뭐라고 적어놨습니까? 어? 테런 제네시스 신캐릭 플러스 닥터의 떡밥. 신캐릭이 여러분들 나오는 각이에요. 이거 솔직히 이 정도, 이 정도 나온 거면 여러분 신캐릭 나온다는 얘기야, 이거는. 어, 이렇게 캐릭터 그냥 눈까지 이렇게 해놓고 테런에 여러분들 오드아이 캐릭터 한번 나올만 하거든요. 어, 나와도 이상하지 않아요. 나올 때 됐거든요, 솔직하게. 어, 뭐 비밀을 품은 소년 해가지고 그냥, 어? 근데 생긴 거는 뭔가 약간 슥 보면 약간 좀 여러분들요, 어, 뭔데 지나와서 생긴 건 살짝 그 좀 머리 하얀 시호 닮았어요. 어, 좀 머리 하얀 시호 닮아, 눈 색깔도 원래 한쪽 눈색이 시호잖아. 알고 보면 또 막 시호가 격변 막 어, 히든 시호 막 그런 거 있지도 몰라. 아, 이건 좀 개소리인데 그 진짜 가능성 없는 얘기는 아니라고 봐요. 그 히든 시호 해가지고 그냥 어? 어? 야 잠깐만 타임. 그러고 보니까 잠시만. 어? 타임. 타임 여러분들 제가 엄청난 걸 발견을 했는데 한쪽 눈색이 그냥 미호색인데? 한쪽 눈색은 시호색, 한쪽 눈색은 미호색인데 이제 보니까 얘?
한쪽 눈색 미호색이고 한쪽 눈색 시호색인데 이거? 아니, 이것은 이것은 설마 퓨전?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하고요. 음. 아, 음, 음. 어, 야, 근데 이거 살짝 어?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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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은 설마. 아, 일단은 뭐, 예, 섣부른 판단 좀 그렇지만, 어, 어 이게 약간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예, 그 냄새가 나요, 그죠? 냄새가 살짝 납니다. 냄새가 살짝 나고, 비, 뭐, 비밀을 품은 소년? 아, 근데 여러분, 사실상 그 가능성이 좀 없는 얘기인 건 뭐냐면은, 현재 그, 어, 테일즈런너 세계관에서 시호랑 미호랑 둘 다 애잖아. 둘 다 애인데, 거기서, 에휴, 씨. 그게 웬일이냐, 그게. 아유, 씨. 뭐, 테일즈런너의 엄청난 변화를 함께해야 제네시스, 십이월 칠일, 뭐, 다음 주에 패치를 한다고 하는데, 또 기대가 되네요. 또 다음 주에 또 여러분들에게 어떤 게 먼저 이제 나올지, 아마 그 만약에 저 캐릭터가 나오는 게 사실이라면 아마 캐릭터가 가장 마지막에 나올 거예요. 그죠? 어, 아마 그럴 것 같고, 어, 계속 보면은 뭐, 자, 일단 계속 보자면, 자, 잠시만요. 아, 왜 이래. 자, 여러분, 일단은 뭐 계속 보자면 뭐 새로운 테런을 기다리는 뭐 우리들의 자세 해가지고 뭐 사전 예약은 뭐야? <clears throat> 새로 뭐 런너분들께서 사전 예약을 신청해달라고? 야, 뭔 사전 예약이 이러냐? 사전 예약이 그냥 사전 예약하기 누르면 되는 거야? 뭐가 이러냐? 어. 그 다음에 뭐 에스엔에스 공유하면은 뭐 또 뭐 추첨해서 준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불완전한 소원의 돌 이 부분부터 먼저 좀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돌아온 닥터의 그리고 소원의 돌, 동화나에 다시 돌아온 닥터의 그동안 모아놓은 소원의 돌 조각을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다 뭐 해 이렇게 보면은 어... 어? 캐릭터의 능력치와 맵의 변화가 발생하게 됩니다. 동화 나라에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낸 소원의 돌. 어허... 어허...
어허. 또 테런이 너무 오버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걱정이 많이 된다. 어, 걱정이 많이 돼. 또 밸런스를 또 아작을 내버리지 않을까 싶어갖고 조금 걱정이 되긴 한다, 솔직하게. 어. 뭐 신규 영웅 레벨과 그다음에 피씨방 혜택이 업, 업, 뭐 업그레이드가 된대요. 뭐 신규 레벨에 대한 얘기는 뭐 벌써 너무 많은 이야기들이 풀렸고, 그리고 저도 여러분들 뭐 유튜브 영상이나 생방송 통해서 짚어드린 부분이기 때문에 솔직히 이 부분에 대해서는 크게 기대가 안 돼요. 뭐 그리고 피방 가서 테런 할 것도 아니고, 그죠? 얘는 신발이 이게 뭐냐? 어. 야, 뭐야 이거. 어, 뭐 업데이트 투 폭주 해가지고 뭐 이십일 일을 한다는데, 동화나라 변화와 균열의 시작. 소원의 돌 연성으로 뭐 동화나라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믿음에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다고? 동화나라 사람들의 믿음에도 균열이 생기기 시작한대. 나는 이미 그 동화나라의 그 이미 믿음이 어, 좀 그 균열이 가기 오래됐는데 나는 어. 런너들의 단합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시점에서 새로운 맵으로 뭐 탐사를 떠나게 된다는데, 결국 일단 새로운 맵이 생긴다는 얘긴데, 그리고 이 그림, 이런 그림들이 좀 여러분 자세히 볼 필요가 있어요. 일단 이 그림들에서 여러분 추리를 좀 해보자면, 자, 그림들을 좀 여러분 자세히 한번 봐봅시다. 일단은 왼쪽에 닥터헬이 엄청난 통굽을 신고 지금 어, 뭐 본인의 뱃살을 뽐내고 있고, 왼쪽에 있는 이 친구가 내가 봤을 때 닥터헬이고 이게 앙리거든요. 이것도 뭐 편가르기를 일단 하네요. 어, 보니까 그죠? 이것도 편가르기를 일단 좀 하는 각이고, 어... 어, 뭐 이것만 봐서는 뭐 더 추리할 게 없어 사실. 어. 뭐 더 추리할 게 없어. 일단 편가르기를 한다는 것까지는 알겠어, 그죠? 응. 그러고 뭐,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또 뭐, 일단은 뭔가 되게 좀 일이 안 좋게 흘러갔어, 보니까, 그지? 일단 보안이 좀 일이 되게 좀 잘 안 풀렸나 봐요. 일이 되게 안 풀린 모양이고, 뭐, 어, 그렇죠? 아, 모르겠다. 야, 그림만 봐서 아직 모르겠네. 어, 일단 유저들의, 유저들의 반응을 보면은 뭐 서버, 서버 종료하네. 뭐 링크 뭐 올라와 있고, 그래서 새 캐릭터는, 음? 어, 다음부턴 루돌프 말고 딴 애가 나오겠죠. 어, 앞으로 더 이상 뭐 볼 수 없다고 테런 망하는겨? 뭐 일단 테런이 망한다는 이야기가 되게 많은데 절대 그럴, 그렇진 않아요, 여러분들. 예, 절대 그렇진 않을 거예요. 왜냐면은 뭐 이런 대규모 업데이트를 한다는 것 자체가 여러분 되게, 어? 많은 그 어, 공이 들어가는 것이고 인력이 들어가는 것인데, 서비스가 종료가 될 거면은 그냥 현질료도 오지게 하고 그냥 이 접어버리게 할 거, 하겠지. 이런 뭐 대규모 패치를 할 필요가 없거든. 뭐 서비스 종료가 된다, 그거는 지금 현재로선 넘나 개소리고, 그리고 뭐 테일즈런너의 크리스마스에서 루돌프와 함께하는 뭐 라스트 크리스마스, 루돌프가 이번 크리스마스를 마지막으로 앞으로 더 이상 볼 수 없다고 합니다. 루돌프에게 어떤 사연이 있을까요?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것도 무슨 뭐 새로운 어? 일단은 뽑기 캡슐 하나 뭐 자연스럽게 나오는 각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일단 뭐 크리스마스 때 뽑기 캡슐 거의 무조건 나온다고 봐야지. 그러고 이제 뭐 루돌프를 이제 못 볼, 못 본다는데, 아, 이거는 뭐 좀 약간 예측하기가 힘들어. 어, 예측하기가 좀 힘든데, 근데 테런의 정서상, 어, 민크스가 사 년간 분석해온 테런의 정서상 무슨 뭐 또 루돌프를 구해주세요 뭐 그런 거 해가지고 뭐 런너님들 덕분에 뭐 우리 루돌프를 내년에도 뭐 볼 수 있게 뭐 그렇게 또 마무리를 할 수도 있어요. 어, 또 우려먹기 장인 테일즈 런너의 또 특성으로 봤을 때 뭐 내년에 뭐 루돌프 색깔이 바뀌어서 뭐 하얀색 루돌프가 선물을 나눠준다는 둥 막 그럴 수도 있어요. 어, 무슨 막 모자색만 바꿔놓고 막 어, 그럴 수도 있어. 어, 의심해봐야 돼. 의심해봐야 되는 부분이야, 이거. 이거는 좀, 예, 일단 지켜봐야겠네, 크리스마스까지. 음, 뭐 일단 여러분들 지금까지 나온 자료들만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봤을 때는 그렇습니다. 뭐 요 정도인 것 같아요. 어, 요 정도인 것 같아. 요 정도인 것 같고, 앞으로 뭐 이제 다음 주에도 패치를 할 거고 지속적으로 계속 패치를 할 텐데, 뭐 할 때마다 또 여러분들에게 제가 리뷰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뭐 또 어떤 사항인지 전부 정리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일단 영상 보신 분들 이거 구독하기 꼭 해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여러분들이 예측하는 제네시스 패치 의견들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또 예, 제가 그걸 또 참고해서 예, 또 다음 패치를 또 예측해 볼 수 있는 거고 그런 거니까 예, 댓글 좀 여러분들 어, 많이 달아주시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전 다음에 여러분들 다음 제네시스 패치 때 만나요. 예, 감사합니다. 녹화를 종료합니다.